짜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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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도 끝도 없이 해맑은 도로시입니다. 네. 짜자자자. 네, 오늘은 제가 여기 회사 브이로그를 촬영을 할 거예요. 짜자잔. 오늘 의상 보세요. 레이스 브라우스를 입었습니다. <laughs> 오늘 좀 꾸미고 나왔거든요. 왜냐면 오늘 갑작스럽게 미팅이 생겼어요. 오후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팅 룩을 장착을 하고 나왔습니다. 좀 엄청 특이하죠? 저희 어머니가 자라에서 사주신 브라우스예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입으니까 예쁘네요. 이걸 입을 일이 별로 없었는데 저는 평소에 막 티셔츠 이런 캐주얼한 거 엄청 편한 것만 입고 다니는데 오늘 이렇게 입으니까 또 느낌이 달라요.
이번 주 목요일 촬영할 진짜 이렇게 뜨는 때마다 좋아. 수소비, 수소비.
이제 저는 미팅하러 가는 길입니다.
이번 달 초부터가 너무 바빠요. 그래서 뭔가 이번 달에 좀 기분 좋은 스타트? 잘 될 것 같은 느낌? 더 매출이 많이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저의 오로지 영업, 저의 미팅으로만 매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지금 제가 너무 일찍 와서 회장님 편하게 계시라고 잠깐 나갔다 오신대요. 저는 책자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모든 일정이 끝나고 집에 왔습니다. 아, 맞다. 그 택배가 왔다라는 문자를 봤거든요. 드디어 왔다. 진짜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 옷이고 제가 이걸 주문을 했나 싶었는데 뭐야? 이건 뭐지? 두 개가 있어. 두 개야. 주문한지도 몰랐어요. 두 개가 있어. 으아. 아주 아주. 근데 저의 생활이 거의 매일 이래요. 미팅하고 뭐 거래처 사람 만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일하고 막.
비밀번호 4자리를 입력하시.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네. 저의 일상생활 브이로그입니다. 굉장히 바빠 보이죠? 네, 맞아요. 굉장히 바빠 보이죠? 하지만 진짜로 무진장 바쁩니다.